Happy birthday to you, happy birthday to you. 올리브영 생일 축하해! 우와! 이게 뭐예요? Birthday party 프로모션과 함께 올리브영이 선물하는 갓띵템, 루키템 약 사십여 가지를 지금부터 소개할게. 눈 크게 뜨고 잘 봐. 그동안 궁금했던 기초 제품들 다 써볼 수 있겠다. 허! 피디님, 이거 그 유명한 귀신 앰플 아니에요? 겨울에 머리카락 건조하잖아. 관리해줘야지. 간편하게 할 수 있는 팩이어서 놀러 갈 때 딱이겠는데? 음, 나 이거 알아. 이거 에스엔에스에서 완전 유명하잖아. 이거 연말 모임이나 데이트할 때 꼭 챙겨야 되는 거 알지? 냄새! 에스트라 크림! 이거 완전 써보고 싶었어! 이건 손에, 이건 어깨에, 이건 입술에 골고루 발라야지. 나 지금 당장 올리브영 간다. 여러분도 생일 선물 빨리 get 하세요!